자, 이게 국민의힘이 또 내홍을 겪고 또 민주당 이재명 후보도 마뜩치 않은 사람들에게 이준석 후보가 이제 서로 양쪽에서 저를 밀어주십시오라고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일까요? 개혁신당에 대한 이 당원 수가요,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. 그래픽으로 준비했는데 저렇게 지난 8일에 8만 4천 명 정도였는데 8만 9천 명 정도로 36시간 만에 3천 명이 확 늘어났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국힘 돌아가는 걸 보니 보수의 희망은 개혁신당뿐이다. 개혁신당으로 이사간다. 뭐 이런 글들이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. 실제 이준석 후보는 보수의 적장자는 나다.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 준비했습니다.
김문수 후보의 단일화나 빅텐트 가능성을 질문해 주셨는데요. 저는 그것은 원래 시작부터 0%였고 앞으로도 0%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젊은 세대가 조금 더 바라는 그런 모습의 시대 교체는 이준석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. 어떤 지역 정서나 이념 갈등 때문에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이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시대로 바꿔내야 되고, 그게 좌도 우도 아닌 앞으로 가는 시대 교체다.
예, 박성민 부대변인도 청년 정치이니까 자, 이준석 후보의 지금 최근에 어떤 발언, 행보, 또 앞으로의 또 그 대선 후보에서의 어떤 선전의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?
일단은 뭐 지금 국민의힘의 어떤 아수라장 같은 상황 덕분에 사실은 이준석 후보가 많은 반사이익을 얻는 것은 전 예견된 결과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민주당 쪽으로 물론 지지를 이제 옮겨 오시는 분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과 별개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수 진영 내에서의 어떤 선택을 하고 싶어하는 유권자들의 입장에서는 이 개혁신당이 하나의 대안이 될 수는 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국민의힘 지지층의 상당수를 이 이준석 후보가 흡수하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시대교체, 세대교체를 이야기하셨지만 사실 이준석 후보가 그동안 보여준 모습들이 어떤 시대교체, 세대교체에 부합한 발언들과 행동이었는지는 좀 의문이긴 합니다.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시선이 굉장히 좀 잘못됐다라는 비판도 여러 면에서 받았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것과 별개로 지금 이준석 후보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빅텐트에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일관되게 밝혔던 것, 뭐 불법 계엄과 어떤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일관된 입장을 보였던 것, 이런 부분들은 보수 진영 내에서 대안을 찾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합리적인 대안으로서 역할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.
예, 자, 공식 선거운동 첫날 현장 모습 보여드렸고 잠시 후에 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